혼밥, 왜 이렇게 불편할까? 심리학이 말하는 이유와 극복 꿀팁. 우리 행복이들 혼자 밥 먹을 때 괜히 주변을 의식하거나 마음이 편치 않았던 적 있으시죠? 심리학은 이런 감정을 이렇게 설명해요. 사회적 시선과 낙인효과. 예전에는 혼밥이 친구가 없거나 따돌림을 당하는 것처럼 부정적으로 보여질까 두려워하는 심리 낙인 효과가 컸어요. 남의 평가를 의식하는 마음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연결에 대한 욕구. 인간은 본래 사회적인 존재예요. 식사는 많은 문화권에서 사람들과 연결되는 중요한 활동인데 혼자 식사할 때 무의식적으로 고립감을 느끼거나 사회적 연결이 부족하다는 신호로 해석되기도 한답니다. 하지만 다행히 요즘은 혼밥을 개인의 선택으로 여기는 분위기가 강해지고 있어요. 이제는 불편함을 극복하고 나만의 시간을 즐길 차례. 혼밥 현명하게 즐기는 꿀팁. 인식을 바꿔보세요. 혼밥을 외로운 식사가 아니라 나만을 위한 루틴 시간으로 생각해보세요. 누군가와 함께 먹는 번거로움 없이 오롯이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되는 거죠. 나에게 집중하기. 좋아하는 음악이나 팟캐스트를 들으며 식사를 즐겨보세요. 또는 음식을 오감으로 느끼며 맛을 음미하는 데 집중하는 것도 좋아요. 감정 기록하기. 오늘 혼밥하며 이런저런 기분이 들었어 하고 감정을 간단히 기록하는 것도 혼자 있는 시간을 긍정적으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당당하게 즐기기. 혼밥은 이제 개인의 선택이자 삶의 트렌드. 다른 사람의 시선보다 나 자신의 만족에 집중하며 당당하게 나만의 시간을 즐겨보세요. 혼자만의 시간이 주는 자유와 편안함은 정말 소중하답니다. 행복이들, 혼밥이 더 이상 불안하지 않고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할게요.